드디어 오늘 개봉했는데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어, 어, 예. 어, 학생들 손 들어주세요. 아, 아직은 안 움직이고 있구나. 예.
다음 주에 움직입니다. 다음 주.
예, 다음 주 움직이죠? 예. 어, 저희는 이번 주부터 이제 지방 무대 인사 열심히 다니고 어, 힘내서 열심히 무대 인사 다닐 겁니다. 어, 이번 설날에는 저는 뭐 한국에 혼자 있거든요. 저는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. 열심히 다닐 거고요. 저희 히트맨 이 편이 나왔는데 삼 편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. 바로 이경이가 갈수록 애드립이 늘고 있습니다. 역시 예능쟁이라. 아, 제가 이경이 나이 때는 참 플랜카드가 많이 걸렸는데 오늘 처음 보네요. 플랜카드. 반갑다. 예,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